여러분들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이메일을 포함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페이커 선수가 사용하는 키보드를 무려 세 개나 드립니다. 세 개나 드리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더블 cheers. 네, 여기는 바로 러시아 월드컵 직관 현장 러시아입니다. 자, 현재 저는 캐스터로 나와있는 성시훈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특별 해설 우리 대한민국의 감독 성태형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성태형 감독입니다. 자, 오늘 대한민국 경기를 제가 직접 해설로 맡게 됐는데 저희 대한민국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러시아 월드컵이 시작됐습니다.
Here, evening game.
자, 첫 번째 경기 한국과 스웨덴. 자, 그러면 축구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So away we go then.
자, 황희찬 뚫고 들어갑니다. 한번 잡아주고 이승우 다시 길게 패스.
High.
아, 오! 받았어요 지금 구자철. 자, 뒤로 주고. 자, 이거 골! 시작부터 대한민국 경기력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볼리비아전에서 패배 이후 우리 신태용 감독님이, 아 아니 성태용 감독님이 말도 안 되는 명언을 하나 날린 게 있었죠. 이건 트릭이었다. 근데 이 말이 점점 사실이 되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옆에 듣고 계신 성태용 감독님이 어떻게 생각하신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 아주 자랑스럽고요. 트릭, 즉 함정. 그 함정이 여러분의 함성으로 바뀔 겁니다. 아, 여기서 이런 명언을 역시 성태용 감독님 사실 전에 트릭이라고 아주 말도 안 되게 입 터셨을 때, 아, 입 터셨을 때가 아니고요. 하긴 뭐든 간에 진짜 트릭이었다. 경기력을 보여주겠다. 자, 고요한 스루패스.
A good ball through.
아, 공간이 열렸습니다 여러분들.
He's through.
모세의 기적마냥 공간이 열렸어요.
He's through.
황희찬 슛!
Shoot!
골! 여러분들 믿겨지십니까? 지금 말도 안 되는 일이 이 러시아 월드컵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The better of the keeper.
자, 신태용님 현재 두 골째인데, 아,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트릭이었다. 아주 카리스마 있어요. 자, 그래도 다시 역습 상황.
With the early days, but
어? 반칙을 주나요? 어, 이게 지금 반칙이라고 하네요. 신태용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잠시 구장을 들어갔다 올게요. One, two, one. 심판 뭐야? 그게 어떻게 다리 건 거야? 우리 승우가 지금 정당한 볼경합으로 지금 키도 작아가지고 태클고 다리도 없는데 작은 거 안 보여? 그게 어떻게 반칙이야? 나와! 너 나와! 오늘 경기 때려쳐. 나와! 나와 그냥 나! 확, 확. 기성용 우리 주장.
looks to slip it through.
자, 길게 줍니다. 아, 또 뚫렸어요. 자, 황희찬 세 번째 골!
Against the keeper.
슛!
Shots on!
골! 황희찬의 세 번째 골! 성태형님 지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황희찬 선수가 해트트릭을 했어요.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트릭이었다고. 해트트릭. Peace. 자, 우리 형!
Forward, going through.
우리 형!
Son Heung-min!
아! 손흥민 선수의 굉장히 아쉬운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 성태형 감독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잠시만 구장 좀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흥민이 지금 뭐해? 아시안 게임에서 그렇게 하면 너 군대야 군대! 군대 가고 싶어!
정신 차려. 내가 뛰기 전에. 그 구장에 들어가서 뭐라고 하셨나요? 흥민이가 실수라고 굉장히 죄책감이 좀 심해 보여서 괜찮다고 다음에 잘하자고 독려해주고 왔습니다. 야, 역시 성 감독님 리더십이 이제 속마음으로 얘기하는 거죠. 캐스터님께는 죄송하지만 방금 그 말도 트릭이었습니다. 인생이 트릭인 남자, 마술 같은 남자, 성태용 감독의 월드컵 이야기. 성태용이 쏘아올린 작은 트릭 지금 개봉합니다.
Got off to an ideal Should be underway very shortly.
마무리가 됩니다. 두 번째 경기 멕시코와 한국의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Players will be
생각했는데 좀 많이 어 이거!
Nope. Header! You can do with any header if you get it to life and he'll struggle.
아, 성태용 감독님 지금 현재 일 대 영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하하하하. 제가 이은결 씨보다 트릭 마술 잘합니다. 그래서 보시죠. 이 경기는 삼 대 일 한국 이깁니다.
Passes it through.
자, 우리 형! 자, 우리 형! 자, 우리 형! 손흥민 만들어줘야 돼요!
Just the goalkeeper. It's dispatched clinically.
샷! 골! 여기서 잘해야 아시안게임도 잘하고 그래야 군대 안 갑니다.
We hit half-time.
아, 전반전 드리블은 삼가해야 됩니다.
Hernandez. Now the pass.
아, 이걸 스루 패스를.
And into the box.
자, 이거! 아!
Time!
월드컵 대한민국 분위기가 굉장히 침체되고 있습니다.
Incisive, down in a matter of seconds. To move the ball with such pace on the break.
성태용 감독님, 지금 현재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축구 게임의 묘미는 뭐죠? 역전 삼 대 이 갑니다. 아, 역시 신태용 감독님, 역시 이팔기의 마술사가 아니라, 아, 성태용 감독님 죄송합니다. 영화 같은 게임 만들겠다. 삼 대 이다. 성태용 감독님께서 타임을 요청합니다. 지금부터 제 트릭 삼 대 이 실현하겠습니다. 지금 폼이 좋은 손흥민 선수를 원톱으로 두고 이재성 선수를 투입시키는군요. 지금부터 트릭을 실현합니다. 이 게임 지면 나 성태용 은퇴하겠습니다. 아, 은퇴를! 은퇴를 말씀하셨습니다. 자, 과연 이 경기 어떻게 될지. 자, 우리 형!
His man.
자, 바로 황희찬에게, 자, 지금 설마 교체전 한 골을, 아!
The shot's on!
한 번 더!
Another time!
아! 아! 현실이 약간 반영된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성태용 감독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형이 원톱으로 들어간 순간 그때부터 영화가 시작됩니다.
Too strong for his opponent. Son Heung-min is effectively being marked out of the game here.
보시죠. 아, 아직까지 아주 자신감 만한. 자, 우리 형!
Yeah, getting on the score sheet. It's Son Heung-min!
우리 형! 아! 잠시만 경기장 좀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흥민이 뭐해? 군대 가고 싶어? 너 아시안 게임도 그러면 군대라니까! 내가 뛰어! 내가 뛰어! 내가 내가 흥민이 분발하자! 여러분들 성시훈 유튜브는 손흥민 선수를 사랑합니다. 자, 기선 올려준 볼! 아!
That looks to be...
아! 아, 지금 멕시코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멕시코가 대한민국을 십육 강으로 보내기 위해 도와주고 있습니다. 야, 저 안타까워하는 표정 보세요. 성태용 감독님 말로 삼 대 이가 됩니까?
Well, they've broken.
자, 공간 비었어요 지금.
Looks like a good ball is promising.
자, 일 대 찬스예요. 일 대 찬스.
He's left his back.
이승우가 이승우가 골!
Is it in?
삼 대 이승우가 역전골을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성태용 감독의 말대로 삼 대 이가 됐습니다. 아, 은퇴식이 아쉽게 은퇴식은 없었네요. 인생은 트릭입니다. 이제 삼 대 이에서 대한민국이 한 골을 더 넣거나 아니면 삼 대 이로 게임이 끝날 겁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어떻게 된... 자, 대한민국과 독일의 경기, 지금 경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어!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삼 대 이 대한민국 승리. 자, 황희찬의! 황희찬의! 골! 자, 올려주는 볼. 아! <laughs> 독일이 대한민국을 십육 강으로 보내기 위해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책골이 나옵니다. <laughs> 멕시코에 이어서 독일이 한 번 더. 야, 이걸 막는 척하면서 골대로 보내버리기.
What you've seen, Jim? Board win and a very buoyant effort.